TK 글마들!
글마들!
안녕하십니까, 조변입니다. 다소 먼 미래일 수는 있습니다만은 대선 전망을 한번 혜명 선생을 모시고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예, 혜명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그것도 먼 미래가 아니잖아요. 4월 7일 선거 끝나면 바로 대선 국면 아닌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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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얼마 안 남았죠.
근데 참 재미가 없어요.
왜요?
이 TK는 왜냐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대선을 한다면은 여야가 뭐 이래가지고 정권을 이번에 가져올 수 있냐 없냐 이런 싸움인데 이번에는 대선 후보 중에 야당이 한 명도 없어요.
예.
이게 얼마나 웃기는 정국입니까?
예,
야당은 아니지만은 그거 하나 있잖아요.
누가요?
윤석열
예.
아, 그러니까 야당이 한 명도
총장님.
대표 기존 정치인 중에서는 없다는 거예요.
없으니까 이게 그들만의 잔치예요.
예.
이게.
우리 이제 혜명 선생님이 윤석열 대망론을 또 이야기하시고 불을 지피신 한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예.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함으로 인해 가지고 혜명 선생님 말씀하셨던 윤석열 대망론이 또 그 위상이 또 얼마만큼 지속될 것인가, 이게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 예. 또 와장창티비에서 저작년 연말에 그죠? 제가 윤석열 대망론을 이야기했다 아닙니까?
예, 예.
그래 1년 사이에 사실 경자년에 국민지 영으로 부관기 문재인 추미애 정권의 <laughs> 덕택에 완전히 우리가 국민들을 놀래 잡을 거의 30% 그죠?
<laughs> 예.
하다 지금 며칠 전에 그거 보니까 야, 내가 놀랬어요. 대통령이 이거 뭐지 신의 한수 무슨 저런 자다 봉창 두드리는 소리를 하지. 이 거꾸로 생각해 보니까
해명의 예언을 도와주는 게 추미애 장관 아니에요, 그럼?
추미애지, 추미애.
아니요, 근데 제가 이제 그 혜명 윤석열 대망론 이야기 하셨는데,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이 길을 가다가 어떤 분이 제보고 묻더라고요.
예. 예.
옛날에 그 혜명 선생님이 어떻게 그렇게, 야 정말 대단합디다, 뭐 이런 이야기 하시던데, 뭐 이 정말 아주 그 어떻습니까?
예. 예.
그 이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어쩌다가 맞은 거 아니에요?
예.
아, 어쩌다 이분 사주가 경자년, 경금이거든요.
어쩌다가 한번 하나 맞은 거예요?
경자년 금이거든요. 또 달도 무자월, 생일도 경진이야. 자, 우리나라가 뭐랬습니까? 갑목의 나라잖아요. 근데 이 양반은 경금이 두 개야. 생일이 끝내줘. 경진이 주는 개강살을 해갖고 청명결비가 극단을 다는 그 자리인데 과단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역대보로 우리나라의 나무의 나라는 경금이나 신금을 가진 사람이 주도권을 잡아갖고 과단성 있게 해왔어요. 남한의 박정희 대통령 경신일주. 그렇습니다. 누구야?
뭐 이명박 신축, 북한의 김일성 그 신유, 김정일
김정일,
김정일.
경금, 지금 김정은 신금, 금의 나라가 이 한국의 나무를 재단하고 관리하고 하는 겁니다.
김정은. 그러니까 대권은 다 그런 분들이.
그런 분이 하기가 과단성이 있어져요. 나라를 뭔가 되든 안 되든 과감하게 하는 거야. 문재인 대통령 금이 없어. 우유부단하고 과단성이 없는 거야.
부인이 금이 있는 거 아니에요?
없어요, 없어요. 금도 없더라고.
뭐 부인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가, 그런데 윤석열 총장은 금인데다가 이 기계가 있는 남자더라고.
자, 그런데 윤석열, 예.
음, 음,
금수상관격이래 갖고 이 전략적인 머리도 비상한 사람이에요.
음,
근데 이분의 장점이 아래 사람 구름대가처럼 상관격은요, 대중성이 좋은 사주입니다. 상관은. 그러니까 대중성을 확실하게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내가 윤석열 총장을 대한민국 처음으로 대망론을 많이 떼었는데 지금 뭐 며칠 전에 보니까 여론조사가
아니, 우리 TV도 뭐 좀 역할을 해준 거 맞습니까?
많이 했죠.
아, 그렇습니까?
많이 했죠. 보니까 많이 올라갔던데. 그때까지만 해도 윤석열 대망론 콧방귀 낀 사람이 많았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지금 뭐 아니 헌정 이래 이런 일이 있습니까? 현직 검찰총장이 대권주자 넘버원이 되는 이런 코미디 같은 나라가 어디 있어요 이게?
그것도 야권 대권 주자.
예.
예? 예?
한 번도 경험하지. 이거 웃긴 나라잖아요. 대통령이 임명했는데 어떻게 야권의 대권주자 1위가 되느냐. 이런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진짜 이 웃픈 나라가 돼버렸어요.
아니, 제가 지금 처음에 예, 잘 들었습니다만은 질문 드린 게 이게 이제 내년이지 않습니까?
예.
내년까지 이어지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뭐, 예, 뭐
아니 최근에 지금 그 추미애 장관이 퇴장하면서 계속 지금 여론조사가 지금 수치가 좀 빠지더라고요.
예.
이 계속 가겠습니까?
그건 일시적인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예.
일시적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윤 총장은 대운이래 갖고 10년마다 가는 운이 있잖아요.
<laughs>
예.
윤 총장은 2017년부터 25년 타붙어요.
그럼 27, 아, 40.
대운이 뭔가 하면요. 사주가 이래 있으면 사주로 보면 이 사람은 뭐, 이 사주고 대통령감이다 이렇게는 이야기 못 해요.
예.
그러나 이제 이분이 시가 이제 내가 미시로 추정하는데 미시면 이게 천을귀인이고 하늘과 조상이고 모든 주변 사람이 돕는다는 천을귀인이 있는 사주예요. 천을귀인. 천을귀인이라고 꼭 적어주세요. 천을귀인. 하늘과 천우신조를 두면 시가 잘 타고 표를 많이 받는 에너지야 그게. 이 사주를 보고 대통령을 할 수는 없어요. 그 대신 검찰, 경찰, 남을 제압하고 강직하게 나가는 건 탁월한 사람이에요. 과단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천운이 좋다는 것은 대운이라는 것은 나는 내가 가고자 하는 길에 주변에서 도운다는 게 대운입니다. 암만 사주가 좋아도 대운이 안 좋으면 옆에 사람이 안 도와주는 거예요. 아, 대통령이 하늘이 낸다는 게 그게 백성이 국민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윤석열 총장은 지금 20년 탔다니까 말년에. 근데 잠시 지금 이달에 뭐 잠시 내려가고 이낙연보다 못하다.
아, 근데 여기,
그건 일시적인 현상이에요.
그런데 지금 사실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예.
지금 윤석열 앞에 놓여 있는 게 올해만으로 봤을 때 이제 4월 7일 재보궐선거, 또 하나 이제 검찰총장 임기를 마치는 7월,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11월,
예. 예. 예.
아, 11월
1월 요거를 이제 중요한 그 윤석열의 어떤 그 분기점이 된다고 될 거라고 보거든.
분기점.
4월 달로 보는 거는 아마 그 지금 야당이 폭망해야 윤석열이 또 대망론이 다시 불을 지펴지지 않겠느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맞아요.
그러고 이제 7월 달에 뭐 검찰총장하고 난 뒤에도 계속 이게 이제 자기가 이제 정치권에 뛰어들 건가 말 건가를 결정해야 될 거고, 그 뒤에 이제 11월에 진짜 뭐 대통령 선거에 나설지 말 건지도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준비 시간이 너무 촉박하지 않느냐.
예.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점은 있어요, 사실은.
예.
저는 이제 윤석열이 처음에 내가 윤석열 대망 띄울 때는 솔직히 <laughs> 22년은 생각을 안 했거든요.
예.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 그 뒤도 운이 좋으니까 27년도 좋고 27년이 어떻게 보면 더 좋더라고, 운세로 봤을 때는.
아, 그러면은
2022년보다
예, 예.
차차기
차차기가 더 좋다.
더 좋더라고, 대운이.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나가도 안 되더라도 27년도 좋고 또 아까 말씀대로 이 급박해갖고 좀 짧잖아요.
예.
근데 이제 윤 총장이 올해 같은 운세를 보면 올해는 이제 보니까 뭐 배우자 궁이 좀 안 좋고 아버지 문제가 좀, 아버지가 좀 몸이 안 좋다든지 이래 될 수 운세고 세력은 끌어모으게 돼 있어요. 또 세력이 모아집니다.
지금 뭐 엄청나게
근데 양쪽으로 다 공격받을 소지가 있지 않나요?
예, 있더라도
적폐에 또 사심이 칼이었고, 적폐청산에.
예, 그래도
그러면서 보수한테 공격받을 소지가 있고, 뭐
그래도 살아납니다. 천운이
자, 그러나
진보한테도,
좋으면요. 천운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한번 생각해봐요.
예.
49년대 여수 순천 반란 사건 때 박정희가 남로당 총책으로 사형 선고까지 받았는데 그건 나중에 살려냈다 아닙니까? 구원해가지고. 그리고 갑자기 뗐지, 계급장 떼 있잖아요. 근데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갑자기 6.25가 터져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람이 부족하니까 이런 배설 없이 그냥 이래라 이래갖고 계속 의심했다 아닙니까? 정말 북한 갈놈이다.
예.
근데 전쟁이 살리붙다는 그 운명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과 보편적인 우리가 뭐 정치 평론들이든지 뭐 언론 이야기하는 걸 해결 거는 게 운명이거든요.
저도 제가 생각할 때 혜명 선생님하고 좀 뜻을 같이 하는데 이게 지금 여론조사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게 지금 윤석열 총장은 공무원입니다.
혜명, 예.
그렇지.
지금 본인이 어디 뭐 강연장에 간 것도 아니고 사람 만난 것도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그렇고 지금 임기가 끝나고 나면 뭐 할 거예요?
그렇지.
어디 산속에 들어갈 겁니까? 뭐 할 겁니까? 그때부터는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아, 참. 변호사도 못하죠.
<laughs> 그러니까 못하죠.
금방. 아, 할 수 있습니까? 참, 보여드립니까?
아니, 뭐 변호사 안 할 겁니다.
총장. 몇 년 뒤.
네.
뭐, 예, 변호사 못 할
변호사도 안
그러니까
겁니다.
맞다던데.
예, 맞아.
<laughs>
예, 변호사 안 맞아가지고,
그때부터는 구름같이 모이고 본인이 의지하고 관계없이 떠밀릴 거라고 저는
그래,
예, 변호사
생각해요.
그렇지.
안 맞아가지고 1년인가 하다가 나왔지 않습니까?
바로 그게 운이.
예, 예.
변호사하고 적성 안 맞아.
안 맞아.
예.
이 우리 저 이재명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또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우리의 호프잖아. 그 안동 사람.
예.
안동 사람이죠, 이건.
이낙연, 정세균, 이제 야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여론조사 1, 2, 3가 1등 이재명, 2등 뭐 이낙연이 다시 올라갔고 3등 윤석열인데 우리가 3등을 했으니까 1, 2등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정세.
예.
정세균은 또 어디에 좀 하다 다시 하고.
아, 지금 딱.
저는 이낙연 씨한테 무게중심을 좀 더 둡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낙연 씨가 문재인한테 팽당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또 이낙연 씨하고는 한번 전남도지사 할 때 한번 접촉을 해서 같이 식사도 하고 뭐 해보니까 참 인품이 참 훌륭해요.
예. 예.
그 뭐냐면은 그분이 상대하고 이걸 잘 대립을 잘 안 합니다. 기자를 하다가 이제 그 뭡니까 정치로 이래 발을 디뎠는데 지금까지 선거를 해서 한 번도 진 적이 없고 또 평이 누구하고 대립을 각을 세워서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예, 홍반장, 뭐, 예.
그러다 보니까
너무 칭찬 많이 하시는데, 하여튼 뭐 혜명의 진단을 한번 받아보세요.
그치.
아니 그래서 내가 여쭤보려고 하는 게요.
<laughs>
사람은 좋은데 관운이 있고 대권 운이 있나 하는 걸 묻기 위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잠깐 하나 할게요. 이낙연 대표는 저도 한번 뵌 적이 있어요. 뭐 저번에 보니까 경북일보에서 그 뭐 이낙연 씨 초대해갖고 몇 달 전에 포항에서 그 기자가 오래 한번 내려가고 이낙연 대표 그 강연하는 거 들었거든요. 이낙연 대표는 그 신묘생 이 양반은요, 방금 말씀대로 정말 수치 계산 안 하더라도 치밀한 정재격이랍니다. 상관격인데 투출 정재격이라고 돌다리 두드려서 치밀합니다. 그리고 직관력과 분석이 뛰어나가지고 굉장히 그런 점에서 과단성은 약하지. 치밀하다는 게 뭐든지 하나하나 주판 굴리면서 가기 때문에.
치밀하면 그렇죠. 예. 사람이 치밀하고 과단.
그래서 뭐 소문에는 전라도 도지사 할 때는 뭐 이주사를 했다. 이주사. <laughs> 주사가 해야 될 일을 자기가 꼼꼼 다 챙긴다고.
근데 뭐 최근에 계속 헛발질 했잖아요.
예. 근데 예.
그러고 뭐 자기가 뭐 보여준 게 나는 없는 것 같아. 나는 애초부터 나는 이재명 지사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그래. 예. 그래서 제가 이낙연 대표는 원래가 안 좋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그 내년엔 좋습니까, 그러면?
구슬수 오르고.
내년에 좋습니까?
그러니까 21년이 안 좋다니까요. 최악의 상황이에요.
22년은?
22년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내년 아닙니까?
22년. 내년에는.
대선.
선거는 내년이잖아.
원래는 최악이라니까. 그래서 원래 너무 빨가벗겨지는 거야.
아,
모든 것들이. 이낙연 때문에.
아.
폭로되고 빨가벗겨지고 구슬, 조직에 파열음이 나고 그런 운이에요. 원래.
이재명은 이재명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우, 이재명 씨는 사실은 제가 3년 전에, 4년 전에 했죠. 영남일보에서 2017년 대선 주자들 칼럼 쓰다리가 9번 실었거든요.
예.
첫 번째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 칼럼을 실으면서 이제 이 양반은 이제 까문 아닌데 천운이 조화가 될 것이다. 봄에 되면.
이재명 씨 내가 칼럼 쓰면서 울었어요. 눈물이 나더라고. 그 상경이 집안 경북이 그러니까 아니 나도 어렵게 살다 보니까 우리가 또
아니 또 해명하고 너무 닮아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뭐야.
고향 쪽이잖아. 나도 그 영양이다 보니까
예.
그렇네.
그러니까 이 이재명이 고향이 어디냐면 영양, 안동, 봉화 요 삼각 꼭지 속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가깝네. 예안 도촌이든가 뭐.
예안. 그렇죠.
예.
거기 그 청송, 영양, 봉화고 그 경계선이거든요.
예.
산소도 그쪽이야. 조부산소하고 정조부 다 거기 있어요. 근데 이재명 씨는 이 계묘생 63년 계묘년 겨울에 그 이제 갑자월이라고 하더니 간지로 생일이 을유일인데 이 양반은요, 와, 이 정치인들이 갖고 있는 걸 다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어떤 거예요?
잡초 같은 을목, 을목은 거꾸로 하면 잡초거든요. 겨울에 나무는 잡초, 인동초, 그 김대중 대통령이 거기에다가 옆에 파이터 기질이 있는 겁재, 갑목까지 있어.
아.
옆에 세력을 감을 때는 싹 감았고 타고 올라가 봅니다.
노무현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러면?
노무현하고는 기질이 다르죠.
그래.
음적인데도 이 전략적인 머리 있잖아요. 정치인들은 이 순간 머리가 좋아야 되거든요.
네. 예.
그게 탁월한 사람이에요.
참 지금까지
나쁘게 말하면 선정, 선동이 능하고 그 상황 판단이 촉이 빨라갖고 바로 치고 들어가 버는 게 이 정치인으로서 정말 갖춰야 될
예. 예.
우리 신천지 할 때 보니까 정말 대단하더만.
전략적인 두뇌예요.
그 평화의 궁전에 차고 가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laughs>
근데 그게 문제는 난 그런 거 보거든요. 지금 친문들하고 각을 세워가서 과연 대통령 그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될 수 있겠느냐?
그게 문제인데, 그래서 이 양반이, 그래서 사주를 이야기하니까 그 아까 이야기했는데 이 사람은 자존심도 있고 뿌리도 있는 사람이야.
예.
현실과 권력 의지도 대단하고 표현도 잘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약간 우려스러운 거는 이제 이 잔머리, 나쁘게 말하면 잔머리거든요, 그게.
그걸 잔대가리라고 그래요.
저는 이제 성격으로, 그렇죠. 우리 경상도 잔대가리라 하잖아요. 저는 잔대가리를 좀 싫어하는 성격인지 몰라도 선정선동이 너무너무 예쁘면 이게 좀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대권 잡더라도. 그리고 원래 자체가 이 을목사주가 을유일주거든. 이 을유라는 글자는 나무가 밑에 이 신유, 닭을, 금을 깔고 앉았는데 원래 신축이 오면 외부의 공격을 많이 받아갖고 자기가 아까 말씀드린 여당에서 엄청난 공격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열받으면 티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예.
그럼 여권의 분열이 일어난다.
탈당. 아, 그렇죠. 나는 일어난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이날 보고갖고 빠르면 지금요, 잠시 한마디 할게요.
예.
3월 달에 큰 격변할 수 있는 일도 생길 수 있어요.
예.
아, 3월. 제가 또 이 질문했다가 해명께 한 소리 들을 거 뻔할 것 같은데, 우리 뭐 옛날 소문에 그 문정권 이후에 현 정부를 구성한 쪽에서 문재인 다음에 조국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거든요.
아, 말씀하세요. 예. 예.
그게 이제 잘못된 이야기라는 거죠. 뭐 어떻습니까? 조국이 뭐 어떤 기사회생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아니 우리 조변이 자기 친척이라고
<laughs>
아!
조국의 안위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을 하고 이 방송을 통해서도 그래 물어야 됩니까 꼭?
뭘 또 친척입니까?
조국은 우리 옛날 그, 저 관상은 안 보면 욕을 해. 몇 달 좀 배하러 다니다가 지금 바빠서 뭐 상담하기 바빠서 못 가고 있는데, 신기현 선생님이 그런 이야기 하시대. 그 관상대가.
선생님, 조국 관상 어떤 그 인간 그 냉혈한이야.
음.
가슴이 없는 놈이야.
음.
머리만 있고.
조국의 대타가 또 임종석이도 여기 나오던데.
어떻게 보면 임종석이가 진짜 미꾸라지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요?
아, 그거는요. 그거는 물 사주거든요. 개수.
예.
머리가 막 완전히 막 장난이 아닙니다. 욕망을 내린 사람 김두관 씨 같은 경우는 막 요즘에 작년에 인구공 사태라든지 하는 거 보니까 자꾸 오버액션을 취하더라고.
예. 역시
이번에는 안 돼.
안.
다음에는 노려야지. 근데 이번에는 너무 막 앞만 보고 하는 사람 하는데
근데
아니 뭐 그 이야기 하시니까 혹시 뭐 홍정우 또 김동연 이 사진 모르시죠?
그런 분들은 아직 제가 분석을 안 해서 사주도 모르고.
아, 예.
예, 분석하시면 한번
그래서 제가 사실은 뭐 다른 프로에서 제발 그런 대권 주자들 생일을 정확한 생일만 항상 갖다 주세요.
예. <laughs> 예.
내가 좀 분석 좀 하게 책도 내고
예.
자, 뭐 그러면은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든 간에 이재명이는 올 3월
예.
마무리 좀 해주시죠.
달에 큰 변화하고요.
예.
잠시만 나중에 이제 연말로 가서 12월 1월 달도 특히 내년 그러니까 올 3월도 그렇고 내년 1월 달도 큰 격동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나라가 그렇습니다. 아니,
이재명이한테.
아, 여권 내부에서
그렇죠.
이재명이한테.
이재명이한테 이재명이 운이. 그래서 원래 이재명이 이 편관 운이라는 것은 그 자리를 가만 못 두도록 흔들어 놓는 운이다 이 말이기 때문에 열받으면 티 나가뿐다.
친문들이 계속 갈보면,
그렇죠. 그래서 뭐 신문들이 이재명을 신뢰를 안 하기 때문에 본인 운도 편관 운이래 갖고 변동수가 굉장히 자이든 타이든 격변하거든요.
나는 그 서울시장, 부산시장이 폭망해야 이재명 씨한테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동향에 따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말도 맞네.
저는 또 거꾸로 윤석열 씨한테 가망은 국민의힘이 폭망해야 윤석열 씨나 나머지 뭐 김동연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기회가 있을 거다.
현실적으로. 현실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 이미 폭망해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국민의힘이요?
예?
아, 근데 지금 국민들은 우리 보수 쪽에서도 진짜 국민의힘을 신뢰 안 해요.
<laughs> 예.
사람들 만나보면. 너무 과당성도 없고 전투력도 없고 이거 완전 웰빙이고 가슴이 없대, 가슴이. 정치인이 가슴이 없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니까. 그러니까 안철수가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중도파들의 힘을 얻으니까 지금 여권주 1위로 올라가는 거,
예.
서울시장 후보로 올라가듯이. 만약에 이번에 이게 미투 때문에 지금 선거하는데 서울, 만약에 이번에 저쪽에서 다가가잖아요. 그러면 국민의힘은 진짜 해체해야 됩니다.
예.
보수 지금 해체해야 됩니다, 지금.
자, 뭐 오늘 혜명 선생님 말씀 등등 또 뭐 우리 두 분의 말씀을 종합하자면 어쨌든 다가오는 대선에 야권 후보가 없고 따라서 정권 교체를 열망하는 우리 국민들의 기대에 전혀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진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야권 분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TK 글마들!